생활연구소 플러스. 더 현명한 하루를 위해. 여러분, 혹시 요즘 거울을 보실 때마다 머리카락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베개 위에 떨어져 있는 머리카락을 보면서 아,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 하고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탈모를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모발이 점점 가늘어지고 숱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머리카락이 빠지는 이유를 전부 나이 때문이라고만 돌리면 정말 중요한 신호를 놓칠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건강 상태, 특히 혈관과 영양, 그리고 생활 습관까지 그대로 드러나는 건강의 거울일 수 있습니다. 즉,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몸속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로 비슷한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머리숱이 풍성한 반면 어떤 분은 많이 빠져 있는 경우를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 차이는 단순히 나이가 아니라 먹는 음식, 복용하는 약, 생활습관, 몸의 건강 상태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혹시 지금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지라고 그냥 넘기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셔야 합니다. 머리카락은 우리에게 생각보다 훨씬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왜 빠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는지 오늘 이 시간에 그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김은정입니다. 저는 여러 의사 선생님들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토대로 건강 정보를 정리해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 탈모의 진짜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머리카락은 단순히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원인에 따라 대처법도 전혀 달라지기 때문에 제대로 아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흐름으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니어 탈모의 원인. 1. 나이 때문만은 아닌 탈모의 원인. 2. 약물과 탈모의 관계. 3. 두피와 혈관 건강. 4. 생활습관과 탈모. 시니어 탈모의 관리. 1. 시니어 두피 관리법. 2. 식습관 관리. 3. 스트레스와 탈모. 4. 치료 접근법. 그리고 중간중간 사례자분들의 이야기를 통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이 때문만은 아닌 탈모의 진짜 원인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이 들면 머리카락이 빠진다라고 쉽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모발의 성장 주기가 짧아지고 모낭이 약해지면서 숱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현상은 단지 노화 현상일 뿐 탈모의 전부는 아닙니다.
실제로 나이가 비슷해도 어떤 분은 숱이 풍성하고 어떤 분은 머리가 많이 빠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사실 탈모에는 여러 요인이 숨어 있습니다. 영양 상태, 호르몬의 변화, 스트레스, 그리고 특정 질환 등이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시니어 시기에 나타나는 탈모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생활습관과 건강 문제와 깊이 연결돼 있습니다.
저는 올해 72입니다. 머리 빠짐이 심해지자 처음에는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구나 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병원에서 검사를 하다 보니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치아가 안 좋아서 고기 같은 단백질 음식을 잘 안 먹고 주로 죽이나 국물 위주의 식사만 했거든요. 그때부터 두부와 생선을 조금씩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지나니 빠지던 머리카락이 덜 빠지고 힘이 생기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제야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제 식습관 때문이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면 머리카락이 빠진다는 건 사실이지만 그 이면에는 영양 결핍 같은 구체적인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치아 문제나 소화 문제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모발은 단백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먹어주지 않으면 머리카락이 제대로 자랄 수 없습니다. 게다가 철분이나 아연, 비타민 D와 같은 미량 영양소 부족도 탈모를 악화시킵니다. 이런 것들이 겹치면 머리카락은 점점 힘을 잃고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결국 탈모를 단순히 나이로만 설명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약물과 탈모의 관계입니다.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복용하는 약 중 하나가 바로 혈압약입니다. 그런데 혈압약 가운데 일부는 모발의 성장 주기를 억제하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약물 부작용으로 인해 머리카락이 빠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항우울제나 항응고제, 갑상선 치료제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머리가 빠지는 게 병 때문인지 약 때문인지 헷갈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럴 땐 탈모가 시작된 시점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새로운 약을 복용한 이후부터 빠지기 시작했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약을 바꿔볼 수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혈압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그 무렵부터 머리카락이 유난히 많이 빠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약을 복용한 시기와 탈모가 심해진 시기가 정확히 겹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병원에서 담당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렸더니 약을 조금 바꿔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약을 바꾼 뒤 몇 달이 지나자 빠지는 머리카락이 확연히 줄었습니다. 약 때문에 머리가 빠질 수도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이처럼 약물은 시니어 탈모에서 상당히 중요한 변수입니다.
고혈압약, 항우울제, 항응고제, 항암제까지 다양한 약들이 모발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조건 약을 끊는 게 아니라 전문의와 상의해서 대안을 찾는 것입니다. 약물 복용을 시작한 시기와 탈모가 심해진 시기를 비교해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약물로 인한 탈모는 대부분 약을 중단하거나 교체하면 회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약물 때문인 줄 모르고 방치하면 불필요한 고민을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약물 복용 여부는 반드시 점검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두피와 혈관 건강의 연결고리입니다. 머리카락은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혈관의 도움을 받아 자랍니다. 두피에 분포된 아주 가느다란 혈관들이 산소와 영양을 모낭까지 전달해줘야 모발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니어 시기에는 혈관이 점점 좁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혈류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 결과 머리카락은 점점 가늘어지고 쉽게 빠지게 되는 것이죠. 머리카락은 하루에 평균 0.3mm 정도 자랍니다. 이 성장을 유지하려면 두피로 혈류가 원활하게 흘러야 합니다. 하지만 미세혈관이 막히거나 약해지면 모낭에 필요한 영양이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모발은 성장을 멈추고 휴지기로 들어가며 결국 빠지게 됩니다. 즉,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숱이 줄어드는 것은 단순히 두피 문제만이 아니라 혈관 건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질환은 모세혈관을 손상시키고 두피로 가는 혈류를 더 줄어들게 만듭니다. 실제로 심뇌혈관 질환 환자에게서 탈모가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 네 번째는 생활습관이 만드는 탈모입니다. 시니어 시기에는 작은 생활습관 하나가 머리카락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흡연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산소 공급을 방해합니다. 결과적으로 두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머리카락이 약해집니다. 따라서 흡연은 탈모를 가속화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단백질 섭취 부족 역시 큰 문제입니다. 시니어분들은 치아나 소화 문제 때문에 고기나 단백질 음식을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모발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자라지 못합니다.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탈모 예방의 핵심입니다. 수면 부족도 탈모를 촉진합니다. 잠을 잘 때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세포 재생이 활발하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시니어분들 중에는 수면의 질이 떨어져 머리카락 회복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간 기능을 떨어뜨려 모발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 합성을 방해합니다. 결국 머리카락이 약해지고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4가지 원인, 즉 노화 이외의 요인들, 약물, 혈관 건강, 그리고 생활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요소가 머리카락에 영향을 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 내 탈모는 어떤 원인 때문일까? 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사실 탈모를 겪는 분들의 상당수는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영양 부족과 혈관 건강, 약물 부작용이 동시에 영향을 주기도 하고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이 겹쳐 상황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따라서 원인을 하나로 단정 짓기보다는 내 생활 전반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 가지 덧붙이면 시니어 탈모에는 흔히 언급되지 않는 또 다른 원인도 있습니다. 바로 갑상선 기능 이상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머리카락 성장과 깊은 관련이 있는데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머리가 가늘어지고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시니어분들에게서 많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원인 불명의 탈모가 있다면 갑상선 검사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빈혈 역시 탈모와 연결됩니다. 혈액 속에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이 부족하면 두피로 전달되는 산소가 줄어들고 머리카락이 약해집니다. 여성 시니어분들 중에는 빈혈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처럼 탈모는 단순히 노화 현상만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그중 상당수는 생활 습관을 고치거나 건강관리를 통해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젊을 때 하던 탈모 관리법을 그대로 따라하고 계신가요? 사실 시니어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이와 함께 달라지는 두피 상태, 영양 요구, 생활 습관을 고려해야만 머리카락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시니어 맞춤 탈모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원인들을 기반으로 어떻게 하면 머리카락을 지킬 수 있는지 실제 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니어 두피 관리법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지 분비가 줄어 두피가 건조해지고 각질이나 가려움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상태에서 강한 세정력을 가진 샴푸를 쓰면 오히려 탈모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순한 약산성 샴푸, 보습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두피 마사지는 가볍게 하루 5분 정도로 충분합니다.
강하게 문지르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모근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두피가 늘 가렵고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서 손으로 긁을 때마다 머리카락이 같이 빠지곤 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상담을 받고 약산성 샴푸로 바꾸고 두피 보습제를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기 시작했습니다. 2달 정도 지나니 가려움이 사라졌고 긁는 일이 줄어드니 머리카락도 덜 빠지더군요. 그제야 두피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습니다.
이처럼 두피 관리 하나만 바꿔도 머리카락 상태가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습관 관리입니다. 머리카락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자랄 수 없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치아나 소화 문제 때문에 단백질 음식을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두부, 달걀, 생선 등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모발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철분과 아연, 비타민 D 역시 꼭 챙겨야 하는 영양소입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탈모를 심각하게 악화시킵니다. 은퇴 후의 공허함, 가족관계 변화, 외로움은 모두 시니어분들에게 큰 스트레스로 작용합니다. 이럴 때는 걷기 운동, 취미 생활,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마음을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안정되고 모발 성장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은퇴하고 나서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니 우울하고 기운이 없었습니다. 그 무렵 머리카락도 유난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작은 결심을 하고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한두 달 지나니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머리 빠짐도 줄어드는 걸 직접 느꼈습니다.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게 머리카락에도 큰 영향을 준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처럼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머리카락 건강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치료 접근법입니다. 시니어 탈모 치료는 젊은 층과는 달리 조금 더 신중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약물 치료로는 미녹시딜과 피나스테리드가 있지만 다른 복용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모발 이식을 생각하실 경우 체력과 회복력을 꼼꼼히 따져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의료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한 뒤에 결정하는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두피를 건강하게 관리하고 단백질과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치료는 전문가와 상의해 신중히 선택하는 것. 이 네 가지가 시니어 탈모 관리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머리카락은 우리 몸의 거울입니다. 머리카락이 건강하다는 것은 우리 몸속 혈관과 영양 상태가 건강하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머리카락이 급격히 빠진다면 몸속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탈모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생활 전반을 살펴보는 계기로 삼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제부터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나요? 혹은 병원에서 진단을 받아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생활연구소 플러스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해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